정선 골짜기 자연인의 집을 찾아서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도 요즘은 골짜기 골짜기마다 이렇게 도로가 잘 나와, 잘 닦아져 있어요. 자연인도 살기가 너무 좋습니다. 어, 물소리 들리시죠? 시원하게 물소리가 시원합니다. 오늘 이 근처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좋습니다. 여기 밭에 재배하는 거는 곤드레입니다. 정선이 유명한 게 곤드레 나물이거든요. 폐비닐 보관 장소. 어, 여기가 좋겠네. 오늘 여기서 어, 점심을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깊은 산 속에 이렇게 축사가 있습니다. 와, 소를 아주 잘 키웠는데요. 소가 아주 많, 많습니다. 와, 황소가 저기 보면 새끼도 있고, 어, 다가오네요. 사람을 좋아하는 모양입니다. 깊은 산 속에 기와집을 이쁘게 또 지어놨어요. 어, 나무 장작도 저렇게 많이 해놓으시고, 길 주위에 어, 그 개를 또 키우고 있고 이렇게. 어, 이렇게 깊은 산 속에서 소를 키우네요. 어, 집도 아주 멋있게 지었어요. 어, 닭도 키우고.
어, 집을 아주 멋있게 지었습니다. 기와집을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쇠곡길. 어, 어, 집 앞에 이렇게 벌통을 해서 벌이 들어가고 있네요. 어, 어, 이거는 소를 키우니까 소 사료 같거든요. 집, 집을 이렇게 뭉쳐서 만든 것 같고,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 길 주위에 엉겅퀴가 너무 많습니다. 아, 이제 벌도 날아오고 나비도 날아왔네요. 와, 완전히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엉겅퀴입니다. 밭, 밭도 이제 조만간 이제 점령할 것 같은데, 엉겅퀴들이. 이 엉겅퀴가 사람한테 뭐 좋다고 하는데 여기는 너무 많습니다. 어, 여기도 자연의 집을 봤는데요. 왜 내려서 사진을, 영상을 담냐 하면은 이 보리밭을 만났어요. 일렁이는, 바람이 일렁이는 보리밭 모습이 너무 이뻐서 영상에 한번 담고자 합니다.
이 보리가 아닌 것 같고 밀 같기도 합니다. 요즘 이렇게 보면은 산속에 이렇게 들어와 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집을 구하기가 또 쉽지도 않고요. 왜 고추를 많이 심냐고 여쭤보니까 그, 그 동물들 때문에 다른 거는 재배를 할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산짐승이 많아 가지고 아마 농작물 피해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정선의 조양강입니다. 근데 지나가다가 가마우지 떼가 너무 많아 가지고 사진을 찍고 가려고 내렸습니다. 확대해 볼게요. 어, 그래도 자세히 안 보이네. 저기 보시면은 가마우지입니다. 저. 와, 많네요. 더 당겨 볼게요. 어, 물고기가 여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가마우지가 물고기를 잡아먹는데, 어, 가마우지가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 자연이 깨끗하다는 이야기죠. 물도 깨끗하고, 그러니까 이런 가마우지들이 여기에 많이 서식하는 것 같습니다.